이분이 아니 선글라스는 좀 이렇게 선글라스처럼 보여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아 자기가 후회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안경테를 패션 소품 정도로만 여길 때 큰 문제가 야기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경사 경력이 좀 되기 때문에 안경사 제도가 만들어질 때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 당시는 인터넷이나 홈쇼핑 이런 게 없었죠. 백화점 같은 데서 안경테를 못 팔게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었죠. 물론 밥그릇 싸움일 수도 있죠. 안경테 부분을 안경사들만 온전히 취급할 수 있게 해야 안경사들의 매출이 정진될 거 아니냐, 보존될 거 아니냐 이런 거죠. 그게 본심이었을지 모르지만 그것만이 다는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안경테를 의료용품으로 여겨야 온전한 안경이 조제 가공되는 경우가, 하지만 아니 연예인들도 안경 렌즈 없는 안경테 쓰고 텔레비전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안경테를 무조건 의료용품으로 여겨야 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을 했겠죠. 입법을 하는 정책 입안자들이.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 중에 광학이라든지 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예가 좀 있었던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선글라스는 패션용품 정도로 생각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지 몰라요. 도수 없는 걸 그냥 쓰기도 하니까. 그런데 안경테를 연예인 아닌 일반인들이 안경 렌즈 없이 그냥 쓰는 경우는 그리 흔치 않지 않습니까? 연예인들이야 카메라로 나를 찍었을 때 안경 렌즈가 있으면 눈이 작아 보이기도 하고 빛이 반사되기도 하고 눈이 또 커 보이기도 하고, 원시 같은 경우는 때문에 렌즈 없이 그냥 찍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증명사진 찍을 때도 렌즈 없는 안경을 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특수한 경우인 거죠. 일반인들이 그렇게 안경 렌즈 없이 쓰는 경우는 드물다는 것이죠. 안경테는 안경 렌즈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 안경 렌즈는 의료용품이니까 바늘이 가는데 실이 따라가는 거잖아요. 안경 렌즈가 의료용품이니까 그거에 따라가는 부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안경테도 바늘을 따라가는 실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서 의료용품이라고 봐야 된다라는 논리 전개를 더 정확히 했었어야 되었겠죠. 그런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하고 홈쇼핑이 발달할 줄 몰랐겠죠. 실제로 안경업계가 이 안경테라고 하는 밥그릇을 놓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백화점 이런 데서 많이 구매를 하는 게 사실이죠. 면세점 이런 데서 선글라스를 시즌마다 구비해 놓곤 했었는데 예전에는, 지금은 거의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하죠. 회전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재고가 되고 뭐 이러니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안경원에 있는 선글라스는 왠지 짝퉁 같다, 백화점에 있는 건 진짜 같은데, 이렇게 소비자들이 인식을 할 정도까지 되어버린 겁니다. 선글라스는 이미 뺏긴 느낌이고요, 안경테마저 뺏기는 느낌이다. 대표적으로 젠틀몬스터 같은 데서 선글라스를 만들고 또 안경테를 만들죠. 젠틀몬스터 전문 매장이 있는 거죠. 젠틀몬스터 테를 쓰려면 거기만 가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런 전문 매장이 없을 때는 안경원에 젠틀몬스터 코너가 있고 젠틀몬스터 안경테를 구매하면 카드 단말기도 따로 한다든지 이렇게 한 거죠. 갑과 을이 좀 바뀐다 할까요? 안경사가 갑이었는데 그전에는 젠틀몬스터와 관련해서는 젠틀몬스터 안경테가 이제 갑이, 저는 안경테가 갑이 되는 이런 상황이 싫은 겁니다. 검안사 안경사로서. 그래서 린드버그형 안경테의 치명적인 단점 이런 거에 대한 영상도 찍었던 것이죠. 안경테가 주가 돼서는 안 되는데 그게 패션 소품처럼 여겨지고 이게 의료용품으로 법상 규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큰 회사들이 쥐고 흔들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대대적인 광고, 연예인을 동원한 그런 광고들을 통해서 헤게모니를 장악한다. 이런 게 린드버그형 안경테입니다. 린드버그는 아니죠, 당연히. 하지만 역삼각의 렌즈에 철 프레임이 닿는 이런 스타일을 린드버그형 안경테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린드버그가 이런 스타일의 안경테로 유명해졌지 않습니까? 다른 스타일의 안경테도 나오지만 주로 이런 스타일의 테로 유명해졌어요. 트렌치 코트, 트렌치가 참호라는 뜻이죠. 참호전을 일 차 세계대전 때 유럽에서 했었지 않습니까? 그때 비도 막아줄 수 있는 코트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트렌치 코트가 만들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트렌치 코트 보면 여기 덧대는 천이 있죠. 총 개머리판을 대기 위해서 해지니까 덧붙이는 그거를 최초로 만든 회사가 바바리라는 브랜드로 만들었기 때문에 바바리라는 말이 트렌치 코트의 대명사가 된 것이죠. 그래서 바바리 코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런 식의 안경테의 대명사가 되었어요, 린드버그. 그래서 린드버그 안경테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데 린드버그형 안경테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충분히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유명해졌으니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는 린드버그라는 말을 쓰지 마라 라고 하는 거는, 좋은 거는 자기 브랜드를 쓰고 안 좋은 거는 쓰지 마라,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걸로 유명해졌으면 유명세라는 게 있는데 이거 린드버그냐 린드버그 아니지 않느냐, 초딩 같은 이의 제기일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린드버그형 안경테 같은 경우는 안경을 만들었을 때 파손 위험이 있다, 정말 정밀하게 조제 가공을 해서 왜곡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사용하는 사람이 그렇게 잘 사용하는 경우가 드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가급적이면 지양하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검안사 안경사 입장에서는 물론 법률상으로는 안경테가 의료용품은 아니지만 패션 소품 정도로 여겨지고 있기는 하지만 아주 두꺼운 렌즈, 고도 근시나 고도 원시나 누진다초점렌즈나 이런 특수한 렌즈의 경우에는 이걸 의료용품으로 봐야 된다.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바늘과 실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느냐, 이걸 하나로 생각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논리죠. 그런 논리를 탑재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검안사나 안경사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문제가 있는 안경테, 그러니까 안경테는 의료용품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좋은 의료용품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린드버그형 안경테는 얼마 전에 팔백이십오에 이백, 칠백에 삼백 꽤 도수를 쓰시는 고객이 선글라스를 맞추는데 이 안경테에 맞추기로 했습니다.
너무나 고도 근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썬글라스 이렇게 휘어진 안면각이 확 휘어졌죠. 이런 선글라스로 하면 아무리 똑같은 도수를 넣는다고 해도 선글라스지만 누진다초점 렌즈로 맞춘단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 일반적으로 쓰는 안경과 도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적응 못한다. 이렇게 안면각이 별로 없는 일반 도수 안경테에 그냥 편광 렌즈 좋은 거를 주문했거든요. 한 달 걸려야 옵니다. 여기에 넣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아니 선글라스는 좀 이렇게 선글라스처럼 보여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아 자기가 후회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선글라스도 당연히 의료용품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글라스 알을 빼고 보통 도수 있는 렌즈를 눈이 나쁜 사람들은 넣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콘택트 렌즈를 끼고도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꼭 의료용품으로 볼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한다면 그것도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글라스는 이렇게 확 휘어지고 뭔가 선글라스 느낌이 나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이 이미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자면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런 선글라스도 있잖아요. 요즘 유행하는. 이건 그야말로 이런 거하고 비슷한 일반 도수 안경테 같아요. 여기에 색깔이 있는 렌즈만 들어간 겁니다. 이런데 이제 모양이 특이하게 되어 있죠. 하지만 도수 안경테랑 별반 다르지 않다. 중요한 건 안면각이거든요. 이런 것도 유행이니까 쓴단 말입니다. 이렇게 선글라스도 이런 도수테에 색깔만 넣어서 얼마든지 맞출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안경테나 선글라스가 패션 소품이라고 이미 세뇌된 가스라이팅을 당한 많은 소비자들, 고객들을 설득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 설득의 과정이죠. 린드버그형 안경테는 문제가 있다, 선글라스를 맞출 때는 이렇게 확 휘어진 걸 하면 안 된다, 이런 테는 문제가 있는 거다. 설득하는 게 너무 지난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 알을 반지가 물고 있으려면 순금이 되어야 할까요? 이 반지가 십팔 케이가 돼야 될까요? 십팔 케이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순금은 너무 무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순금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순금이 더 좋은 거니까 더 좋은 걸로 해야지 라는 거는 안 맞는 것이죠. 선글라스가 이렇게 확 휘어지면은 옆으로 들어오는 빛도 차단해 주니까 좋은 것일 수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무조건 선글라스는 이렇게 휘어져야 된다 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눈이 나쁜 사람들한테는 이런 그냥 안경 같은 선글라스, 안면각이 거의 없는 선글라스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안경 렌즈는 다이아몬드라면 비유적으로 안경테는 다이아몬드를 잡고 있는 반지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이아몬드가 여자라면 반지는 남자인 것이고, 안경 렌즈가 여자라면 안경테는 남자인 것입니다. 남자 여자를 같이 생각해야지 이걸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늘이 여자라면 실은 남자인 것이죠. 이걸 분리하는 거는 어불성설이죠. 바느질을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검안사, 안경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법이야 어찌됐든 안경테를 의료용품으로 생각하고 접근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것입니다. 광고, 안 좋게 말하면 가스라이팅이죠. 더 안 좋게 말하면 세뇌인 것이고요. 그렇게 이 세상은 우리를 쥐고 흔들려고 합니다. 영향력을 끼칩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되겠죠. 적어도 전문가라면. 때문에 제가 많은 적을 만드는 것일 수도 있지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분 정말 절실하신 분입니다. 눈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는 분입니다. 이런 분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설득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안경테를 패션 소품으로만 여기는 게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